사랑할수록에는 정말 슬픈 사연이 숨겨져 있습니다. 이 노래는 김재기 씨가 정식으로 녹음한 것이 아닌 단 한 번 연습차 녹음했던 데모곡이 그대로 정규 앨범에 실렸다고 합니다. 그 이유는 김재기 씨가 정식 녹음을 앞두고 다시 돌아올 수 없는 먼 길을 떠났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리고 김재기 씨가 미처 완성시키지 못한 또 다른 곡이 있는데요. 바로 별이라는 곡입니다. 김태원 씨가 자신의 빛났던 과거를 회상하며 만든 노래인데요. 그런데 결국 이 노래도 데모곡으로 실린 사랑할수록과 함께 완성되지 못한 채 김태원 씨의 기타 연주와 허밍만으로 부활 3집에 실리게 됐다고 합니다. 김재기 씨가 떠나고 11년 뒤 3집의 연주곡으로 실렸던 별을 완성할 기회가 찾아왔습니다. 영화 내 머릿속의 지우개의 이재한 감독이 OST로 별을 수록하고 싶다고 한 겁니다. 하지만 김태원 씨는 이 곡은 김재기 씨의 곡이라 생각하고 처음엔 거절을 했는데요. 이때 이재한 감독이 이 가수와 함께 다시 찾아왔다고 하는데요. 바로 원티드의 고 서재호 씨입니다. 서재호 씨는 그룹 원티드의 멤버로 R&B 발라드곡 발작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던 가수였습니다. 그리고 이 서재호 씨의 노래를 들어본 김태원 씨는 아, 이 친구라면 재기의 노래를 불러도 되겠다 라고 생각해 영화에 싣기로 결정을 했다는데요. 그런데 선배 가수 부활의 노래 별, 이 별의 녹음을 앞두고 있던 서재호 씨가 만 23세의 나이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. 정말 안타깝게도 김재기 씨와 서재호 씨 모두 별 녹음을 앞둔 채 먼 길을 떠나게 된 건데요. 뿐만 아니라 부활 김재기 씨와 서재호 씨의 죽음이 더 가슴 아프고 안타까웠던 건 1993년 8월 11일 그리고 2004년 8월 11일 두 가수가 11년의 간격을 두고 같은 날 사망을 했다는 겁니다.
어머. 같은 곡의 녹음을 앞두고.
같은 곡의 녹음을 앞두고 같은 날.
아, 어머, 웬일이에요?
그리고 결국 서재호 씨의 별은요, 원티드 멤버인 하동균 씨의 허밍만이 들어간 채 영화 엔딩에 삽입됐고요. 그렇게 별은 아직도 완성되지 못한 채 미완의 곡으로 남아 팬들의 가슴을 더욱 울리고 있다고 합니다.
음.